옛날에 고려의 34대 왕 공양왕은 이름은 요이고 신종의 7대손이며 정원부원군 균의 아들이다. 1389년 창왕의 폐위에 이어 영립되었으나 과단성 없는 성품으로 이성계 일파의 압력과 간섭을 받아 우왕, 창왕 부자를 살해케 하였다. 이성계에게 완전히 실권을 빼앗겼다가 정몽주가 살해된 후에 이성계 일파에 의해 덕이 없고 어리석다는 이유로 폐위당했으므로 고려는 34대 475년 만에 망하였다. 처음에는 원주로 추방되어 공양군으로 강등되었다가 삼척으로 유배되어 살해당했다. 이때부터 삼척에는 귀신이 나오는 재앙이 생겼는데 머리가 흰 노인이 나타나면 반드시 읍의 원님이 죽었다. 윤변이 삼척부사가 되어 부임을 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병을 앓고 있었는데 그때 관찰사 송기수가 삼척부에 들어와 서중루 연근당에 머물고 있다가 기일을 당했으므로 정갈하게 재개한 후 문서를 물리치고 홀로 앉아 있는데 머리가 흰 어떤 한 노인이 창을 열고 틈으로 엿보더니 말하였다. 부사인 줄 알았는데 감사로군. 이내 문을 닫고 가버렸다. 송기수가 소리쳤다. 너는 누구냐? 그러자 적막하여 아무런 대답이 없었으므로 종자들을 부르니 배행한 동자와 기녀들이 대청 밖에 있다가 응대하였다. 송기수가 말했다. 너희들은 어디 있었기에 외부 사람이 감히 당돌하게 들어오는 것이냐? 그들이 대답했다. 외부 사람이 들어온 적이 없습니다. 소인들은 모두 대청을 떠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조금 전에 왔던 노인은 누구란 말이냐? 저희들은 보지 못하였사옵니다. 송기수는 비로소 그 노인이 사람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고 자못 놀라고 두려워하며 찰방을 불러 말했다. 오늘 당장 강릉으로 떠나겠으니 급히 행장을 꾸리도록 하여라. 비록 날이 저물었지만 그래도 출발하겠다. 말하였다. 마침내 송기수는 출발하여 한밤중에 우계역에서 묵고 다음날 길에 올랐다. 길을 가던 중 삼척에서 온통 땀투성이의 말을 만났는데 말을 모는 자가 송기수에게 다가와 말하였다. 부사님이 병으로 위독하옵니다. 청심환을 얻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였다. 행차가 미처 강릉에 이르지 못했을 때 삼척에서 문서가 왔는데 부사가 세상을 떠났다는 것이었다. 이로부터 삼척읍의 부사가 되는 자들은 서로 뒤를 이어 죽었는데 죽을 때는 반드시 흰머리 노인이 나타났다.